이제 증인 협상 과정에서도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제시한 증인 2명 중
말씀 좀 듣고 가세요, 의원님.
질병청장의 코로나 수혜주 거래로 국민적 의혹이 높은데
김미애 간사님, 김미애 간사님, 의사진행 발언 듣고 가주세요.
일단 자리에 좀 앉으셔서 말씀 좀 듣고 가시죠.
잠깐 시간 멈춰주세요. 네.
당당하게 좀 해주십시오. 그게 무슨 당당한 겁니까?
김미애 간사님,
보고도 같은 말이야.
김미애 간사님, 김미애 간사님,
누가 이게 무슨 웃기는 거야? 질병청장이 마스크 주식으로
자, 그만해 주시고요.
김미애 간사님, 김미애 간사님, 지금 타 의원이 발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하시죠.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서 그만하시죠.
말씀을 다 듣고 또 문제 제기를 하세요.
제 얘기 듣고 나가세요.
보시고 그럼 말씀하세요.
일단 말씀 좀 듣고 하십시오.
국민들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국민의힘은 최선의 역할을 해주세요. 자리에 앉아서 상대방 의원의 발언을 들어주시고 그다음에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의견을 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김미애 간사가 의사진행 발언한 걸 다 들었어요. 조용히 하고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간사님, 이런 식으로 의사 진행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허다하게 봤습니다. 민주당이 야당일 때 허다하게 봤어요.
그래서 따라하시는 겁니까?
아니죠. 달리해야죠. 지금까지 달리했습니다. 무시해도 너무나 무시하잖아요.
지금 상황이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정치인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국민들께 좋은 모습 보여주지 못하는 정치인들의 모습. 그래서 국민의힘을 내란 정당이라고 하는 겁니다. 내란 정당 해체하라는 국민의 요구! 무섭지 않으십니까? 국회의원이 국회에서 일을 해야지 이렇게 나가는 게 말이 됩니까?
시간을 좀 가시게.
자, 자료 제출도 제출 기한이 매우 촉박했지만 제가 알기로는 어느 후보자보다도 성실하게 자료를 제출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방금 김미애 간사가 얘기하는 키움증권 주식 관련해서 이게 후보자 개인의 주식입니까?
본 의원이 의상 진행 발언 후에 일석하려고 할 때 이소영 의원이 웃기고 있네라고 하셨죠.
의사진행 발언은 위원장을 보고 하는 거예요? 신상 발언.
제가 그거는 제가 지금 의원님 보고 확인하는 겁니다. 웃기고 있네라고 하는 발언이 타 위원에게 허용되는 말입니까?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사과를 받아야 합니다. 그럼 여기 개인이 혼자 아무 말이나 해도 되는 공간입니까? 상임위원회는.
자, 여러분, 여러분,
저도 신상 발언하겠습니다.
야당 의원의 질의에 대해서 의사진행 발언에 대해서 웃기고 있네 이런 발언을 한 동료 의원에 대해서 반드시 위원장께서 그 부분을 사과하라고 말씀해 주시고 저는 사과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런 의사진행 발언하는 국민들에게 웃기게 있네? 똑같은 말씀 하시는 거라고 여깁니다. 그 부분은 꼭 사과하시고 다시는 저는 우리 상임위에서 그런 발언이 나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의혹 앞에 당당해야죠. 그리고 충분히 저희들은 의혹을 해소할 기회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9시 40분에 야당 의원이 소회의실에서 사전 미팅을 하는데 정은경 후보께서 오셔서 자료 제출을 했다고 했습니다. 언제 했니까? 제출했대요. 그러나 그때도 확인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부랴부랴 확인해서 이것저것 출력하는데도 저 혼자만 겨우 몇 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김미애 의원 앞으로 감사 담당관이 주신 FTNE 주식 관련해서 이게 제때 주시면 제대로 주셔야죠. FTNE가 주식회사 라움으로 상호 변경이 됐죠. 그리고 또 회생 개시 결정도 나고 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됐는지 국민들이 의혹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해소하기 위해서는 제가 이걸 어떻게 다 합니까? 미리 자료를 주시고 충분히 의혹을 해소할 기회를 드렸고 약속을 했는데도 안 주셨기 때문에 요구했는데 그게 왜 웃기는 소리입니까? 자료 요청이 웃기는 소리입니까? 국민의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 자료 요청하는 것이 웃기는 소리면 국회의원 여기 왜 있습니까? 야당 국회의원이 그 정도도 안 하고 국민들께 제가 당당하게 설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코로나 영웅이라는 그게 부끄럽지 않으려면 의혹을 해소할 자료를 달라는 것이고 이것을 보더라도 우리가 보면서 상장 폐지됐다는 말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분분해서 제가 법인 등기부 등본을 떼서 보니까 라임으로 상호 변경이 되고 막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도 오늘 2016년 거부터 키움증권 거래 내역을 주셨는데 거기에 보니까 2017년 2월부터 라임이라는 거래 내역이 있어서 이건 뭐지 하고 보니까 두 개가 같은 거구나라고 추측을 한 겁니다. 그래서 맞춘 이걸 무슨 숨은 그림 찾기 하고 게임하는 겁니까? 그래서 지금이라도 의혹을 해소할 자료를 신속히 제출해 달라는 겁니다. 그 부분 위원장님 반드시 후보에게 확답을 받아주십시오.
네. 자, 일단 이소영 의원님은 어떤 취지시죠? 질의 신상 발언입니까? 예.
네, 방금 이제 야당 간사님께서 사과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좋습니다. 야당 간사님께서 정은경 후보자에게 저는 먼저 사과하는 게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오전에 어떤 상황이 있었나요? 의사진행 발언을 빙자해서 사실에도 부합하지 않는 말씀을 계속해서 유포하시길래, 그러면서 후보자를 모욕하시길래 이것은 의사진행 발언에서 할 말씀이 아닙니다라고 제가 먼저 지적을 드렸습니다. 뭐 에탄올이든 키움이든 본인의 질의 시간에 질의를 하셨다면은 당사자인 후보자가 반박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 겁니다. 아까 뭐 신의 손, 뭐 온갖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제가 이전에 검토하고 온 자료에 의하면은 전부 사실이 아닙니다. 전부 가짜뉴스입니다. 근데 그런 말씀을 당사자인 후보자에게 반박할 기회도 주지 않고 지금까지 국민들 앞에서 헌신적이었던 공직자 한 명을 모욕하지 않았습니까? 그 부분을 사과하신다면은 저도 고려해 보겠습니다.
저희 잠깐만요. 김미애 간사님, 지금 크게 자, 김미애 간사님, 자, 잠깐만요. 원래 보건복지위원회가 이렇게 뜨거운 상임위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상당히 뜨거워졌는데요. 일단은 그 안상훈 의원님 말씀하시겠습니까? 안상훈 의원님 말씀 좀 듣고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